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말씀을 듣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순절 다섯째 주일입니다. 어제는 춘분이 지났습니다. 춘분 후에 보름달이 뜨고 나면 첫 번째 오는 주일이 바로 부활주일입니다. 지금 사순절이 한창인데 춘분을 맞으니까 아, 이미 부활 소식이 카운트다운을 시작하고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난 중에 희망을 잉태한 셈입니다. 봄이 오면 가장 먼저 소식을 알려주는 것은 꽃일 것입니다. 제가 엊그저께 청계산에 올라갔는데 겨울에 떨어진 낙엽들 사이로 고개를 내민 아주 작은 꽃들이 있었습니다. 무릎을 꿇어야 볼 수 있을 만큼 낮게 피는 봄의 전령들인데 복수초, 바람꽃, 노루귀라고 들었습니다. 대개 사람들의 발 아래에 있어서 관심을 비껴가는 그러한 꽃들이기도 합니다. 비록 연약해 보이지만 가장 빨리 피는 그 꽃들은 가장 담대한 풀들이고 당당한 꽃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인기를 끄는 영화 미나리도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미나리는 밭 아닌 곳에서 자랍니다. 그래서 미나리가 자라는 물이 괸 진창을 미나리 밭이라고 부르지 않고 미나리 꽝이라고 부릅니다. 미국이란 땅으로 이민한 그들은 마치 들풀처럼 또 미나리처럼 자랐습니다. 살았습니다. 삶을 버텨낸 힘이 과연 어디에서 나왔을까? 그 추운 겨울 한복판에서 어떻게 견뎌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미나리라는 영화가 아카데미상 6개 부문의 후보로 오른 이유는 그만큼 세계인의 공감을 샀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누구나 다 이방인으로 살아갑니다. 사실 제 고향에 살고 있더라도 이방인처럼 외롭고 또 두렵고 괴로운 파김치 같은 인생들은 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영화 미나리에서 보여준 힘은 가족이라고 합니다. 가족. 오늘 설교 제목인 그 사람 나오미, 이렇게 제목을 붙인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역시 가족 이야기입니다. 그 나오미는 내 어머니 혹은 이모 혹은 시어머니 혹은 여러분 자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구나 다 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남자 혹은 그 여자, 바로 그 한 단어로 자기 인생을 요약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을 소중히 여긴다면 우리는 이 짧은 본문 가운데 그 진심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룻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 말씀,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많은 정보를 말하고 있습니다. 룻기의 배경이 된 그 시대는 사사기 다음에 룻기가 오는데 룻기 역시 사사시대에 포함되어 있구나 하는 정보와 함께 사사시대가 혼란기였으니만큼 혼란기였겠구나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땅에 흉년이 들었다고 하는데 그 흉년은 농사만 흉년이 든 것이 아니라 그 당시 영적인 상태도 흉년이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한 가족이 있었습니다. 1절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자, 1절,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 베들레헴의 시작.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자, 엘리멜렉은 베들레헴에 살다가 가족을 이끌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이방 땅 모압으로 이주를 합니다. 조상들이 그 모압 땅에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왔는데 이 식구들은 거꾸로 요단강을 건너서 모압 땅으로 이주하였습니다. 고향을 떠난 이유가 있습니다. 유다 산지는 비옥한 옥토가 아니어서 종종 흉년이 들면 사람들은 식량을 구하려면 다른 지역으로 찾아가야 했습니다. 이른바 경제 난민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일자리를 찾아서, 식량을 찾아서 살기 위해서 떠나는 것, 바로 경제적인 망명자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엘리멜렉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이고 그리고 두 아들은 말론과 기룐입니다. 비극은 계속됩니다. 얼마 후 가장인 엘리멜렉이 죽었습니다. 가장의 죽음은 한 인간의 삶의 종말을 뜻하지만 여기에는 시대적인 은유도 담겨 있습니다. 엘리멜렉은 뜻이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라, 나의 하나님은 임금이시다라는 뜻인데 그가 죽었다는 것은 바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생각 가운데 하나님은 왕이시라는 생각이 죽었다는 의미로도 들립니다. 엘리멜렉의 죽음은 여러 가지 중의적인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불행은 짝을 지어 찾아온다는 속담도 있습니다. 그 속담처럼 대들보 같은 두 아들도 차례로 죽습니다. 10년 동안 이 가정에 큰 불행이 겹쳐서 일어난 것입니다. 남은 식구는 늙은 과부 나오미와 홀로 된 두 며느리입니다. 나오미는 얼마나 슬프고 고독했겠습니까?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성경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5절에 보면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남편 먼저 떠나보내고 두 아들도 먼저 떠나보내고 뒤에 남았다는 것은 죽을 때만 기다릴 처지가 되었다. 이 얘기 아닙니까? 다만 한 줄로 표현했지만 의지가지가 없는 낯선 이방 땅에서 느낄 그 사람 나오미, 그 여인 나오미의 극심한 외로움과 두려움을 압축하고 있습니다. 이런 성경을 읽다 보면 저는 아내와 늘 이런 얘기를 합니다. 우린 누가 먼저 떠나는 게 좋겠어? 서로 비교를 하고 판단을 합니다. 당신이 먼저 떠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내가 먼저 떠나는 게 좋겠다. 여러분들 가정도 다 마찬가지죠. 무엇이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유리할까? 무엇이 우리 두 사람에게 더 나은 선택일까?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선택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이방 땅에서 더 이상 머물 의지가 사라질 즈음 나오미는 고향 땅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듣습니다. 아, 그 베들레헴도 이제 조금 먹고 살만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귀향할 결심을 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아, 이제 우리 고향에도 양식을 먹을 어느 정도의 여유가 생겼다니 이제 집으로 가자. 친정으로 가자. 그래서 두 며느리와 함께 그 모압 지방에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합니다. 귀향을 결심하면서 나오미는 처음에는 두 며느리를 다 데려갈 생각을 했습니다. 두 며느리도 당연히 시어머니를 따라 나섰습니다. 그런데 고민이 생겼습니다. 나오미는 며느리까지 다 감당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이제 유대 땅으로 돌아가면 이 며느리들은 다 모압 여자들인데 그 이방인들이 타향에서 기댈 언덕은 자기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오미 자신에게는 이 며느리들이 기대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망설인 것입니다. 두 며느리의 행복을 위해서는 내가 이쯤에서 떼어놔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이 겪는 불행 안으로 아직 젊은 두 며느리마저 끌어들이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사실 외로운 시어머니 나오미가 두 며느리를 떼어놓고 싶었을까요? 그러나 욕심을 버리는 것이 낫겠다, 이렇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 나오미는 불행한 여인이었습니다. 불행은 불행을 불러들인다는 속설도 있습니다. 우리는 룻기가 어떻게 전개되고 결말을 맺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만 오늘 본문은 6절까지니까 이 지점에서 발걸음을 멈추고 나오미 그 사람과 함께 묵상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 나오미의 처지를 생각하면 모압 땅에서 그는 이주민이었고 또 이방인이었으며 과부이고 여성이었습니다. 자, 데리고 들어오세요. 네. 가장 비참한 사회적 약자이고 또 소수자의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나오미의 심경을 다 알만하시겠죠? 네.
우리 세상에는 그런 그 사람 나오미가 참 많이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그 사람 나오미들 중에 박경희 권사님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1925년생이니 올해 세는 나이로 97살입니다. 이 박 권사님은 1975년도에 독일 함부르크로 떠난 지 30년 만인 2006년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젠 한국 땅에서, 내 고향 땅에서 인생을 마무리해야겠다 하는 심정이었습니다. 제가 직접 화법으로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한국에 사는 시형동생이 누님 이제 한국으로 오세요. 제가 잘 모실게요. 그래서 돌아왔어요. 그런데 이젠 그 사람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는 처지가 됐어요. 옆에서 그 안사람이 여보 누님이세요 라고 해도 고개만 끄덕여요. 글쎄 그렇게 똑똑했던 사람이 너무 일찍 찾아온 치매였기 때문입니다. 이 박경희 권사님은 은평천사원 시설에 머물다가 지금은 자리를 옮겨서 하루 3시간씩 요양사의 간병을 받으면서 홀로 지내고 있습니다. 사실 노인만 보살핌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저를 도우라고 온 요양사가 실은 저보다도 더 힘든 사람입니다. 누구나 다 사는 것이 쉽지 않다는 이 할머니는 독일에 두고 온 외동딸을 생각하면서 이 요양사와 서로 의지한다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목회하는 동안 이분을 만났습니다. 함부르크에 사는 이분이 이분과 이산가족 스토리로 인터뷰를 하다가 제가 친해져서 지금까지 가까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지금도 저에게 그 요양사 핸드폰으로 요양사를 통해서 문자를 보내십니다. 목사님, 날마다 새벽에 일어나면 그날치 하늘 양식을 읽습니다. 샅샅이 읽고 또 읽고 하루에도 몇 번씩 읽으면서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지 않겠어요? 의지가지 없는 내가 하늘 양식 없으면 어땠을까 싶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할머니가 가장 의지하는 것은 뜻밖에도 우리 감리교 가정예배서인 하늘 양식입니다. 사실 그 연세가 되면 누구나 다 천사의 양식이 필요한 법이지만 눈도 귀도 어두울 그 90대 노년에 하나님의 말씀책을 하루 세끼 밥 먹듯 즐겁게 먹으며 산다는 것은 참 강건하고 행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 하늘 양식에 제 이름이라도 나온다면 반가운 마음에 며칠 전부터 그 소식을 중계방송하듯 저에게 알려주기도 합니다. 그 사람 박경희는 평생 하늘 양식으로 살아왔습니다. 인생은 나그나였고 삶은 광야와 다름없었습니다. 이분은 소련 블라디보스톡에서 태어났는데 황해도 신계 곡산 출신인 그의 아버지가 독립운동을 하면서 고향을 떠나서 그 연해주에 정착했기 때문입니다. 그 후 연해주까지 그 곡산에서 먼 길로 아들 집을 찾아오신 그 할머니가 다시 조선 땅으로 귀국하면서 맞손녀를 데려가기를 원했습니다. 처음에는 3살 터울에 자기 언니가 따라가기로 했지만 막상 떠날 그날 아침이 되자 언니가 떼를 쓰는 바람에 그 할머니 손에 붙잡힌 것은 둘째 손녀인 자기였다고. 그래서 할머니를 따라 부모님과 헤어져서 귀국하게 되었노라고 말했습니다. 개성으로 돌아와서는 할머니와 둘이 살면서 소학교를 마치고 그리고 우체국 급사로 취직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체국장의 눈에 들어서 1년 후에는 교환수가 되었고 능력을 인정받아서 해방 직후에는 영등포에 있는 중앙전화국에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영등포에 살면서 전라도 방직공장에 다니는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아내가 임신을 하자 남편은 광주에서 서울로 전근을 신청했고 먼저 영등포역으로 자기 이불과 이삿짐을 보냈습니다. 그게 1950년 6월 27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다음 날이면 도착하던 남편은 지금까지도 돌아오고 있지 않습니다. 6.25가 터진 까닭입니다. 전쟁 중에 찾지도 못하고 물어볼 데도 없고 기다리다 기다리다 결국 딸은 유복자로 태어났습니다. 그 딸이 독일로 간호사로 간 후 셋이나 되는 손주들을 돌보러 독일로 이주했던 것이 그새 30년이나 된 것입니다.
이 박경희 권사님은 언제나 하늘 양식을 읽고 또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고달픈 인생길을 원망했지만 매일매일 하늘 양식에 의지해 사는 기쁨을 고백했습니다. 하루에도 10번씩 이 천국의 양식을 먹으면서 순간순간 하늘의 소망을 키워가는 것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갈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입니까? 다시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결심을 한 나오미의 심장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시작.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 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성경의 주제는 돌아오라입니다. 돌아오라. 집을 나간 자식을 부르는 그 기다리는 어머니의 심정과 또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범죄해서 떠났거나 아니면 이런저런 삶의 시련으로 떠나버린 그들을 부르시는 아버지의 마음, 잃어버린 가여운 인생을 찾으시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맞아주시는 그 하나님 이야기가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기 때문에 세계에서 여지껏 가장 많은 사람들이 읽고 묵상하는 책으로 남아있는 것 아닙니까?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담겨있기 때문입니다. 룻기 다음 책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지금 읽고 있는 사무엘상입니다. 이 사무엘상을 보면 미스바 회개운동이 나옵니다. 미스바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신앙운동의 대명사가 바로 미스바입니다. 사무엘상 7장 6절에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돌아서기까지, 다시 말하면 회개를 위해서 금식하기까지 숱한 일을 겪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처음부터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고 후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둘러대고 또 외면하고 버티고 또 버티다 비로소 마음이 찢어진 것입니다. 누구나 잘 나갈 때는 그 은혜와 감사를 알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경우 사사시대를 겪으면서 블레셋의 침략, 제사장 엘리와 두 아들의 범죄, 언약궤를 빼앗겼다가 다시 되찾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호된 시련을 겪으면서 비로소 하나님을 찾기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의 회개는 그렇게 돌고 돌아서 멀리 멀리 우회하다가 마침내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 지점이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 자리, 바로 미스바인 것입니다. 요즘 미얀마 사태가 세계의 가장 큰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군인들이 군중들을 향해서 총을 쏘는 장면이 중계방송처럼 올라옵니다. 눈을 부릅뜨고 그 사실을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힘이 된다면서 미얀마 사람들이 온갖 방법을 통해서 올리는 것입니다. 호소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한국교회도 이제 기도운동을 전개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2019년 8월에 미얀마 교회 목회자들이 우리 색동교회를 방문한 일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미얀마 교회 로워 지역이라고 그 남부 지역 감독 넷산 감독님과 2명의 감리사와 목회자 13명 등 16명이 우리 색동교회를 방문했습니다. 그 미얀마 교회를 옆에 포도원 교회가 아주 넉넉하게 지원하고 있는데 그 교회가 초대하면서 우리 감리사님 교회를 방문해서 말씀을 들으라고 그분들을 16명을 우리 교회로 보내주신 겁니다. 제가 그분들을 이제 영접하면서 그분들에게 말씀을 나눌 때 한국에 온 미얀마 노동자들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했더니 그분들이 아주 고마워했습니다. 그날 모든 방문자에게 우리 교회에서 피스 십자가, 이 앞에 있는 이 십자가를 하나씩 드렸더니 정말 좋아했습니다. 사실 저 이전에 고난 모임에서는 버마 민주화 운동, 요즘 텔레비전에서 NLD라고 하죠. 그 버마 민주화 운동 한국 지부를 2007년부터 벌써 14년째 우리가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달이 후원금을 전달합니다. 그들은 2007년 미얀마 사태를 피해서 22명이 한국으로 와서 난민 신청을 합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조모아라는 분이고 또 한 사람이 양나잉 툰님이라고 부릅니다. 며칠 전 깜짝 놀랐습니다. 3월 10일 JTBC 뉴스에서 미얀마 군부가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 양나잉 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민주동맹 한국 지부장을 공개 수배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미얀마 공무원들이 파업 형태로 이 시민 불복종 운동에 참여했는데 이 양나잉 툰이라고 하는 이분이 한국에서 후원금을 모아가지고 그 공무원 조직에 전달했기 때문이랍니다. 제가 그 소식을 듣고 우리 고난 모임에서 전달한 후원금도 이렇게 민주화 운동에 기여하고 있구나라는 흐뭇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신뢰가 쌓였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얼마 전에 새샘교회 한규준 목사님에게 전해드렸습니다. 또 한규준 목사님은 자기 교회에 알리다가 김원숙 권사님이 이 말을 듣고 감동을 받았답니다. 여러분, 얼마 전 꽤 오래전에 우리 교회에 계란을 공급해 주던 그 김원숙 권사님입니다. 이분이 감동을 받고, 내가 미얀마를 위해서 나눌 돈은 없는데 그렇지만 방금 알을 낳기 시작한 초란 30판을 기증할 테니까 송 목사님 그걸 가지고 좀 미얀마를 도와주세요 하고 제게 부탁을 해왔습니다. 그게 바로 2층에 있는 계란 30판입니다. 제가 그것을 그럼 팔아서 돕겠습니다. 얼마나 소중한 나눔입니까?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팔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 색동 가족이 한 판씩 가져가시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오는 고난주간 우리 해마다 하루 한 끼 금식할 때 그날 금식 헌금을 모아서 미얀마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인종 증오 범죄로 불안을 겪는 미국 아틀란타 한인들이든 어느새 10년 세월 동안 세계 방방곡곡에서 피난살이를 하고 있는 1350만 명의 시리아 난민들이건 저는 분명히 그들 모두 하나님의 관심사 속에 포함되어 있음을 믿습니다. 모두가 다 그 사람 나오미인 것입니다. 그들은 얼마나 곤혹스러운 처지입니까? 망명자든 난민이든 경제적인 피난살이든 그들은 모두 친절한 이웃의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 사는 재일동포 서경식님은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디아스포라로 산다는 것은, 즉 망명자, 난민으로 산다는 것은 깨어지지 않는 유리벽에 고립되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히브리서는 손님 대접을 강조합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불안한 삶의 환경에 처한 사람일수록 그들을 따뜻한 시선으로 돌보고 도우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손님이 누굽니까? 집을 떠난 나그네요. 박해 때문에 고향을 잃은 피난민들입니다. 구약의 법은 이러한 이방인, 나그네, 고아와 과부를 늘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그 배경은 너희도 억압받은 종살이를 한 백성이었다는 것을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렇게 따뜻하게 환대하는 전통은 뿌리 깊은 그리스도 교회의 유산인 것입니다. 교회는 지금이나 예나 사람을 따뜻하게 맞이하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탈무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 이웃에게 자비로운 자는 누구든지 의심할 여지 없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자기 이웃에게 따뜻한 사람은 누구나 의심할 여지 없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 처지가 작고 낮더라도 실망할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가 뿌리 내리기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망명처로 삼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낮고 작은 마른 풀꽃들이 새봄을 전해주듯 그렇고 그런 진창에 사는 미나리 같은 사람들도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듯 그 사람 나오미와 같은 삶은 절망의 끝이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기억하시고 또 부르고 계심을 우리는 늘 믿고 그리고 거기에 희망을 둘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 삶을 보호하고 또 보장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내 삶의 유일한 왕이심을 고백한다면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기억하시고 항상 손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봄의 생기를 누리기를 원하시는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